안녕하세요. 기술사 칠칠입니다. 이 시간엔 구독자 최현철님이 질문입니다. 근데 어, 참고로 저는 에, 건축사가 아니고 기술사입니다. 그러니까 업무 분야가 좀 다르죠. 그래서 건축사는 어, 하는 일이 건축 설계와 공사 감리 또는 이제 건축물의 뭐 조사라든지 감정 여기에 관한 사항, 기타 이제 법으로 정한 기준에서 이제 건축사가 업무로 해야 될 규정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주 업무 중에서 설계, 설계는 물론 이제 건축사 고유 업무고 권한이에요. 그래서 어, 모든 설계는 건축사가 설계를 하고 또 도장을 찍어야 됩니다. 근데 그 중에서 설계뿐 아니라 공사 감리라는 게 있어요. 근데 여기서 좀 음, 생각해 봐야 될 게 공사 감리가 건축사의 업무입니다. 그럼 뭐냐면은 설계한 대로 공사가 시공이 잘 되고 있나 안 되고 있나를 말하자면 감독, 감리, 예? 그, 그런 걸 하는 거예요. 시정을 하고. 근데 건축사 사무실, 건축사가 소개한 시공업자가 있다. 그러면 이게 감리가 제대로 되겠어요? 말하자면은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겨놓은 그런 결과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쵸? 설계 사무실에서 건축사가 시공자를 소개해서 잘 아는 사람이라고. 근데 설사 공사가 좀 잘 못 된다고 해서 그거를 관리 감독을 할 수가 있겠어요? 그게 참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조금 음, 문제가 있을 수가 있다 이겁니다. 어, 그러면 또 기술사는 뭐냐? 기술사는 음, 국가기술자격법에 의해서 그 기술 기능 분야에, 그러니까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 또 기능장도 있고 기술사도 있습니다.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건축 분야의 경우 이제 건축사가 전반적인 건축물에 대한 설계를 하면은 그 건축물 안에 또 요소들이 있죠. 자, 구조 설계를 해야 되고 또 소방, 전기, 예? 그 다음에 조경, 뭐 이런 것도 어, 토목 분야. 그래서 각 전문 어, 기술사들이 일정 규모 이상의 건축물에 관해서 그 분야 분야를 또 기술사들이 설계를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건축 기계 설비 분야니까 건축물에 대한 기계 설비 분야에 대한 설계를 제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다 다릅니다. 참고로 어, 기술사 뭐 종목마다 여덟 시간 기준 정부 책정 노임 단가가 다른데 한 삼십팔만 원 정도 이렇게 해요. 그래서 그 정부 책정 노임 단가는 기술사 자격을 취득하면 바로 어, 건축 기술 분야 어, 공학 박사 이 년차 경력하고 어, 정부 노임 책정 단가 금액이 어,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술 분야의 상위 자격은 어, 기술사고, 기능 분야에서 상위 국가기술 자격은 기능장이에요. 그래서 우리 사회가 또 우리 건축 분야, 토목 분야는 이런 기능장, 뭐, 어, 건축 설계 이렇게 다 서로들 어울려져서 각 분야 직종들이 모여서 하나에 합쳐서 건축물이 탄생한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어, 설계도 잘 돼야 되고 시공도 잘 돼야 돼요. 근데 뭐가 문제가 생기면, 자, 이게 설계 잘못이냐 시공의 잘못이냐, 이게 애매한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 잘못을 면하기 위해서, 어, 설계 같은 경우 과다하게 튼튼하게 되는 경우도 많아요. 네, 과다하게 튼튼하게 됩니다. 물론 튼튼하게 해서 문제가 없으면, 에, 자기 책임이 회피가 되겠지만은 너무 과다하게, 에, 설계가 되면은 낭비가 되죠. 낭비. 예, 건축 재료의 낭비, 시간의 낭비, 노력의 낭비가 됩니다. 뭐 주택 하나 짓는데 그냥 뭐 철근을 십구 밀리미터짜리를 넣어가지고 엄청나게 콘크리트로 막, 이거 무슨, 예? 공중 폭격 방공호도 아니고 은행 금고도 아니고 그렇게까지 너무, 어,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 이겁니다. 얘기가 조금 길어졌는데 어쨌든 이 질문하신, 어, 우리 구독자님은, 자, 지엘을 따오는 방법. 지엘이 뭡니까? 지엘은 그라운드 레벨입니다. 우리 말로 하면은 뭡니까? 지표면. 자, 지표면을 어디다 정하냐 이겁니다. 그래서 땅의 면적, 토지의 면적은, 어, 수평 투영 면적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땅이 이렇게 경사가 져도 하늘에서 수직으로 내려다본 요 부분의 면적을 수평 투영 면적이라 그러죠. 그래서, 어, 구명칭, 어, 명칭이 바뀌었는데 지적공사라고 했죠. 지적공사가 한국국토정보공사로 명칭이 바뀌었죠. 여기서, 어, 공인된, 그쵸? 경계측량, 토지, 대지에 대한 경계측량을 여기서 하게 됩니다. 근데 대지가 다 완전히 수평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뭐 경사도 지고 이렇게 돼요. 그러면 어디, 어느 높이가 지표면이냐 이겁니다. 그래서 지표면에 의한, 아, 규정이 따로 있고, 보통은 안 중요한데 딱 중요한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건물의 높이, 높이를 산정할 때, 그 다음에 건축물의 층수 산정할 때, 또 지하층이냐 아니냐, 이 지하층 규정에 대한 판정을 할 때 중요합니다. 이 지표면이 있어야 지표면으로부터 건물의 높이, 지표면으로부터 건물의 층수, 아니 층수는 다 나눠져 있는데 뭐 지표면이 뭐가 중요하냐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은 층수 산정 중에서 이런 규정이 있어요. 자, 층수가 애매모호하고 내부에 이 층이 안 나눠져 있는 건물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그 주차 타워 같은 게 기계식 주차 타워인데 그 안에 층수가 안 나눠져 그, 그 주차 그 타워 기계 설비가 돌아가고 있죠. 그러면 그 높이가, 어, 몇 메타인지 그걸 알아야 보통 사 미터 기준으로 한, 한 개 층으로 그렇게 산정을 합니다. 그런 경우에. 그러면 건축물의 높이가 사십 미터일 때하고 사십이 미터일 때하고 십 층이 되냐 십일 층이 되냐 그 규정이 또 달라요. 그래서 십 층 건물하고 또 십일 층 건물, 십이 층 건물은 방화 규정하고 이런 게 또 다 달라집니다. 그럴 때 층수가 어디서부터 판가름나요? 지표면으로부터 건물의 높이를 산정하기 때문에 지표면이 어디냐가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어요. 또 지하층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지난 영상 중에서 아, 제가 검찰에 고발되었습니다. 이런 제목인데 그 규정이 지하층이냐 아니냐 그 판정 때문에 그래요. 지하층일 경우에는 지상 이 층 건물이 되고 그 지하층이 지하층이 아니다 인정을 못 받으면은 일 층이 돼가지고 삼 층 건물이 됩니다. 그럼 허가사항이 되고 뭐 이런, 어, 중요한 기로에 있을 수가 있어요. 판정 기준이. 그럴 때 그 지하층은 어디를 기준으로 하냐? 지표면에서부터 지하 이분의 일 이상 묻혔냐 안 묻혔냐 그걸 따지기 때문에 이럴 때 또, 어, 그 지표면 G L 그 기준이 되죠. 그래서 제가 지금 요 표를 띄워놨는데 지표면에 산정해가지고 나오죠. 건축물의 면적, 높이, 층수 등을 산정할 때 지표면에 고저차가 있는 경우에는 건축물 주위가 접하는 각 지표면 부분의 높이를 그 지표면 부분의 수평거리에 따라서 가중 평균한 높이의 평균면을 지표면으로 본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건물이 이렇게 섰는데 그 건물의 이 땅이 접한 부분이 다 달라요. 그러면 거기를 전부 높이를 재서 가중 평균한 높이를 그 지표면으로 본다 이겁니다. 근데 이 건, 전체 이 대지가 경사가 많이 지고 건물이 이 길이가 예를 들어서 길 경우에 여기서부터 이 건물이 접한 이 끝까지의 이 높이가 삼 미터 이상 고저차가 날 경우가 있어요. 그 경우에는 삼 미터가 넘는 거기마다 끊어서 삼 미터 이내 부분마다 그 지표면을 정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삼 미터가 넘는 그, 그 구간, 거기에 지표면은 여기고 또 경사가 더 져서 삼 미터가 넘는 그 부분은 또 여기가 지표면이에요. 그러면 그 건물의 높이는 지표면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그러면은 각각 거기서부터 재서 높이, 층수 이런 걸 다 따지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건물이 커서 학교 건물이나 뭐 그런 관공서, 또 경사가 져서 지표면의 차이가 삼 미터가 넘을 때는 그 삼 미터마다 평균 높이를, 어, 지표면으로 정한다 이겁니다. 근데 다만 지하층의 지표면은 각 층의 주위, 주위가 접하는 지표면 부분의 높이를 그 지표면 부분의 수평거리에 따라서 가중평균. 그러니까 자, 지하층 같은 경우는요, 지하층을 둘러싸고 있는 그 땅의 경사도를 따라서 평균 낸 높이다. 이때는 그게 삼 미터를 초과하던 안 하던 상관없이 그 하여튼 가중평균한 그 평균 높이를 지표면 기준으로 삼아요. 그래서 그 지표면에서 지하층이 이분의 일 이하로 내려갔다 안 내려갔다 그걸 따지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하층 규정에서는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참고로 지하층이라는 거는 건축물 바닥이 지표면 아래에 있는 층으로서 바닥에서 지표면까지 평균 높이가 해당, 해당 층, 해당 지하층 높이의 이분의 일 이상 땅에 묻힌 거, 이거를 지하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 이겁니다. 이러한 건물의 높이, 층수, 뭐 지하층 규정 이런 거를 딱 따질 때 외에는 대략 어, 주택 공사할 때 그 터에서 가장 이렇게 움직임이 적고 또 공사하는데 방해가 안 되는 그런 부분, 뭐 콘크리트 덩어리라든지 맨홀 뚜껑이 있다, 맨홀 뚜껑, 견고하고 움직임이 없는 자리에다가 이게 뭐죠, 딱, 어, 레벨로 높이를 찍어요. 그래서 거기를, 어, 예를 들어서 GL 제로로 정합니다. 그래서 거기서부터 자, 그 바, 바닥의 높이 에프엘이라고 그러는데 플로어 레벨이라고도 하고 뭐 또 에프엘을 뭐 피니시 마감 높이라고도 하는데, 어쨌든 그러면 일 층 바닥 높이 에프엘은 뭐 GL 플러스 육백 뭐 이렇게 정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에스엘이라고도 하는데 스트, structure level, 그러니까 구조체 높이. 그래서 구조체 높이는 일 층이다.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뭐 GL 플러스 사천오백 이렇게 해서 모든 높이의 기준을 그 터에 있는 정해놓은 GL ground level에서부터 따가지고 공사를 하면 돼요. 그럼 기준이 되기 때문에 항상 거기서부터, 어, 이렇게 높이 책정을 하게 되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그렇게 해야 어디 견고한데 공사한데 지장 없는 데다가 딱 이렇게 꽂아가지고 거기서부터, 어, 어, 제로, 제로점으로 잡고 높이 제로, 거기서부터 플러스 뭐 얼마는 자 일 층 바닥 높이, 얼마는 이 층 슬라브 높이, 에스에스엘이죠. Structure slab level, 뭐 그런 걸 정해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딱히, 어, GL, ground level, 지표면을 정하는 방법, 따오는 방법은 그렇게 뭐 정해져 있진 않아요. 단지 앞서 말했지만 지하층 산정할 때, 또 건물의 높이라든지 층수 따질 때는 그 지표면 산정 규정이 그렇게 있죠. 그리고 또 보통 전면 도로의 중심선의 그 평균 높이의 중앙을 지표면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 자세한 규정이 또 있습니다. 또 건물 높이 규정만 해도, 자, 지표면은 정해졌어요. 그러면 지표면에서부터 높이를 재서 꼭대기 어디까지가 건물의 높이냐 이거죠. 건물 옥상까지냐, 옥상 위에 또 옥탑이 있고 옥탑 높이까지냐, 뭐 옥탑 위에 피뢰침인데 피뢰침까지의 높이가 건물 높이냐, 이런 세세한 규정은 또 말하자 지금 굉장히 길어져요. 건축물에 대한 높이 규정 이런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설명이 길어지는데, 또 어떤 공동주택 같은 경우는 필로티가 있으면요, 또 필로티 부분은 제외하고, 어, 필로티를 제외하고 또 높이를 재고, 필로티를 제외하고 층수를 재고, 이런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그 상세한 거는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어, 질문하신 그 우리 구독자님의 그 ground level 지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